되면 달아. 음. 하나만 돼?
해갖고. 어.
이거는 hotteok 이거. 쉽게.
어서 오세요.
호떡 두 개 하고요. 맛있게 바로 드실 거죠? 네, 감사합니다. 일반 호떡은 금방 사면 식으면 딱딱하잖아. 이건 내일 가도 안 딱, 안 구.
해갖고.
그냥, 그냥 해서 넣, 넣어주면 돼요. 넣어주면 되잖아. 이렇게 해서. 어떻게 될까요? 포장이요.
아니, 응, 이따가 나중에 그러시면 돼요.
네네네.
그거 저번에 한 것처럼 해. 그냥 걷어, 그냥 봉투 밑에 바닥에 깔고, 봉투를 바닥에 깔고 하나씩.
나중에 하면 된다고. 이게 낫지.
열한 개 드려요.
만 원어치 여러 개예요?
음, 하나 서비스.
이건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호떡 맛있어요. 그거 맛. 그거 고기야, 고기야, 고기야.
어.
우리 살수 살 수가 없잖아. 그래. 근데 화장실만 먹어야지.
해드려요.
그럼 두 개 좀 식혜 좀 하나씩 응. 두 개 두 개 하고 식혜 하나씩 주세요.
그러면은 합의 네 개 포장해요? 아니면 두 개 포장이에요?
두 개, 두 개.
두 개, 두 개씩 포장하라고?
그리고 식혜 하나씩. 두 개 식혜 두 개. 은영이 좋아해? 은영이 두 개. 어, 두 개. 두 개 안 했어 지금.
두 개 몇 개?
컵에 담아드려요? 포장지에 넣어드려요?
애들이 우리 집에
여기 근데 이거 집에 가져가도 맛있으니까 딱딱하게 안 굳어져서 잡술만 해요.
와, 엄청 덥다.
저 집이 좀 바쁘네. 음료수집이. 몇 개 드려요? 어서 오세요.
삼천 원 받았어요. 네 개 포장인가요? 네. 천 원씩이에요.
예, 포장 나간 다음에 해드릴게요.
잠깐만요. 어머니까 뭐, 두 개 포.
하나만 주세요.
잠깐만요. 진짜 사장님 먼저예요. 자, 이거 사장님, 이쪽 사장님 먼저.
호떡 다 먹으면 이제 돈 다 떨어졌어.
네?
돈이 다 떨어졌어요.
몸이 어쩔까?
카드밖에 없는데 뭐 카드 안 받잖아, 전부.
그렇죠.
여기 전부 안 받더라고.
세상에 빨리 와야 되네 해갖고 혹시 가서 떡 사왔어?
잘했어. 잘했어.
니네 떡 사왔어?
<laughs> 아니, 우리 안 사왔어.
그럼 누가 저기 떡, 떡 저기 뭐야 사다 주는데.
어.
어, 오늘 떡은 맛있게 생겼어.
우리 누가 갈 사람이 없었어, 떡 사러.
기, 기, 이 떡이라도 한번 먹어보지.
그렇구나.
떡이 진짜 맛있게 생겼는데.
어, 알았어.
그러니까
이거 봐봐. 기가 막혀. 기가 막혀, 기가 막혀.
세상에, 어, 떼끼 좋네.
여기는 살짝 왜 먹겠지 뭐. 얼마나 딱 되냐?
뺏긴다며 저번에는.
응?
얼마 줘야 돼?
삼천 원이에요. 일 많이 하고 있다. 어?
몇 살인데?
서른여덟이야?
아, 그렇게 안 보여. 애긴 줄 알았어.
옛날에 다시 처음 봤을 때.
아. 예.